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제가 여기 long-form 영상 찍으면서 AI 시대 때 어떤 강의를 들어야 되는지 그거 잠깐 언급을 했었는데 쇼츠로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속에 이제 뭔가를 배우고 싶다 이런 게 있을 거잖아요. 예를 들어 뭐 React를 배우고 싶다 그러면 이런 AI들한테 먼저 강의 목차를 한번 짜달라고 해보세요. 그렇게 하시고 나서 강의 목차 짜주면 그거 하나하나에 대해서 설명을 해달라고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했는데도 일단 도대체 이 개념이 정확히 뭔지 모르겠다 하면 시중에 있는 강의 목차들 그거를 또 한번 넣어보세요. AI한테 목차 내용 하나하나 설명해달라고 하고 그게 이해가 된다 하면 당연히 그 강의는 돈 내고 들을 가치가 없습니다. 근데 요 목차가 이해가 안 되면 요거는 확실히 사람의 설명이 필요한 거거든요. 그런 강의들을 들으시면 돼요. 요게 이제 AI 시대에 강의를 고르는 그런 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사실 AI한테 물어보면 웬만한 것들은 다 설명을 해주긴 하는데 책이나 강의의 의의는 뭐 React든 뭐든 한 가지 주제에 대해서 아주 체계적으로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다는 거죠. 근데 그렇게 체계적으로 정리가 되어 있는 거가 사실 목차인데 그 목차를 GPT한테 이렇게 설명해달라고 했는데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들어야 되는 거예요. 진짜 사람의 설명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이런 건 조심하셔야 돼요. 목차에 막 엄청 어려운 것들 쓰여져 있는 것 같은데 또 처음 보는 개념들이 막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정작 강의, 그 강의 시간은 막 한 5분 언저리다 이러면 사실 그 강의 내용 자체가 그 주제에 대해서 AI가 <laughs> 설명해주는 거 그거 그냥 그대로 읽고 있는, 그러니까 깊이가 하나도 없고 그냥 그 개념이 뭔지 정의만 이렇게 딱딱딱 설명해주는 그런 정도에 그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목차 내용이 이해가 안 되는 목차에 시간까지 길다 그러면 확실히 그 영상에는 내가 모르는 무언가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목차랑 강의 시간까지 같이 보면서 괜찮은 강의인지 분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강의를 낼 때 진짜 AI가 답변하기 힘든 그런 내용으로 구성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매우 힘들어요. 그래도 일단 최대한 체계적으로 커리큘럼 잡아서 수강생들이 AI한테 쉽게 하지 못하는 질문들 그런 거 위주로 저도 강의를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